안녕하세요. 저는 오십팔 세의 노인재활 전문 한의사 김정호입니다. 한의사로서 노인재활의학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하고 진료해왔고 전국 방방곡곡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 뵈며 함께 웃고 함께 아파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 진료한 칠십 대 어르신과 나눈 상담을 바탕으로 관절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통증 완화를 위한 지압법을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해당되시는 부위에 따른 간단한 통증 치료법들이 있으니 끝까지 보시면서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저의 진료실에 칠십이 세 나연숙 어르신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원장님, 요즘도 아침마다 허리가 뻣뻣하고 계단만 보면 겁이 나요. 무릎이 시큰해서 내려갈 땐 특히 더 무섭고요. 옆으로 개걸음으로 내려가곤 해요. 밤엔 어깨까지 욱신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요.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서 주사도 맞고 병원에서 주는 약도 매일 먹고 있는데 그때만 잠시뿐이고 아픈 건 여전해요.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죠?
어머님, 아닙니다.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제가 아흔 넘은 어르신들도 수술 없이 통증 없이 살아가시는 모습 많이 봐왔습니다. 걱정 마시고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릴 하루 오 분 통증 완화법을 하루하루 해보시면 큰 변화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진짜 하루 오 분만 해도 효과가 있나요?
물론입니다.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천천히 따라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지점은 넓적다리 앞쪽입니다. 여기가 무릎과 골반, 허리를 동시에 지탱하는 중요한 근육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손바닥 길이만큼 위쪽 넓적다리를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아프지만 시원한 느낌이 들도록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양쪽 다리 번갈아가며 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냥 앉아서 문지르기만 해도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근처에 사시는 한 어르신도 이거 하시고 탁구 치러 다니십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하세요. 효과는 이 주 정도면 서서히 나타납니다.
원장님, 그럼 걷는 게 힘든데 다리보다 발이 먼저 저리면 어떡하죠?
그럴 땐 두 번째 지압 지점인 발바닥 중앙을 자극하셔야 합니다. 발바닥 중앙은 척추와 연결된 반사점이 있는 곳입니다. 이걸 자극하면 허리와 다리의 혈류가 좋아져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앉아서 양반다리 하듯이 발을 무릎 위에 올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아치 부분과 뒤꿈치 근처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십시오. 혹은 공으로 굴리셔도 좋습니다.
원장님, 저는 손에 힘이 약한데 공으로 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럴 땐 테니스공이나 골프공을 발 아래 놓고 굴리시면 됩니다. 손보다 편하고 효과도 좋습니다.
원장님, 그럼 허리가 뻣뻣한데 무릎 뒤를 누르는 것도 도움이 되나요?
네, 그게 바로 세 번째 지압 지점 무릎 뒤 오금입니다. 한의학에선 위중혈이라 부르며 방광경락이 지나는 자리입니다. 허리 통증, 좌골신경통, 만성요통에 특히 효과가 좋습니다. 무릎을 약간 굽히고 오금 중앙을 엄지로 다섯 번 지그시 눌렀다 떼세요. 그게 다입니다. 하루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원장님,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겠죠?
예. 시원한 듯 살짝 아픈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멍이 들 수 있으니 살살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알려주신 세 가지 다 해야 하나요? 순서가 있나요?
증상에 따라 순서 달리하시면 됩니다. 허리 통증이 심하다면 오금부터, 무릎이 시큰하다면 넓적다리 앞쪽부터, 몸 전체 피로가 심하다면 발바닥 중앙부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하게 계속하는 겁니다. 하루 한 번 혹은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잊지 말고 해보세요. 어떤 어르신은 달력 체크하며 습관 잡으셨고 지금은 통증 없이 광주의 딸내미 집에도 가신다고 합니다.
원장님, 알려주시는 이걸로 정말 약을 끊을 수 있을까요?
완전히 끊는다기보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실제로 한 팔십 대 어르신은 삼십 년 드시던 허리약을 이지압법으로 삼 주 만에 끊으셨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오금 마사지로 요즘은 계단을 거뜬히 오르내리십니다. 약은 급할 때, 지압은 평소에 꾸준한 회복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담 후 나연숙 할머니는 한동안 한의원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원장님, 그날 집에 가서부터 꾸준히 했어요. 이 주 정도 되니 진짜로 허리도 덜 아프고 계단도 한 칸씩 내려갈 수 있었어요. 요즘은 손자랑 공원 산책도 하고요. 진즉에 선생님께 올 걸 그랬네요.
나연숙 어르신처럼 매일 오 분의 작은 노력, 그게 통증 없는 노후를 만들어줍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 비싼 약, 수술 없이도 바뀔 수 있습니다. 처음엔 효과가 없더라도 이 주 이상은 꾸준히 해보세요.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분들과 좋은 영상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